중국인들의 각종 이슈에 대한 현지 반응과 그와 관련된 여러 상식을 함께 전해드리는 OKASHU의 두 가지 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생활 관련 이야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간 저희 채널에서도 몇 차례 왜 중국인은 어딜 가도 환영받지 못하는가라는 주제 영상을 다룬 적이 있었는데 최근 또 다른 업종 사장의 한숨 섞인 한탄 담긴 영상이 공개돼 많은 중국 네티즌들의 토론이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는 우선 유럽의 작은 마을에서 일어난 일을 하나 소개하며 해당 마을에는 원래 현지인 소유의 마트 네 곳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여덟 시간을 운영하고 있었고 모두 함께 돈을 벌며 평안한 삶을 살고 있었지만 그중 한 업체 사장이 나이가 들어 이를 중국인이 인수한 뒤부터 상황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중국 사장은 그들과 달리 주 칠 일 하루 열두 시간을 운영하였고 결국 나중에 다른 마트 세 곳도 견디지 못하고 하나씩 망해나가자 중국 사장은 기다렸다는 듯 이들을 사들였는데 이후에도 계속된 악성 경쟁으로 들어간 엄청난 시간, 체력, 노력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살펴보니 결국 번 돈은 기존 마트들이 운영하던 때와 별반 차이가 없었던 것으로 이런 상황에 대해 중국 사장은 허탈하게 웃으며 중국인은 너무 근면하다는 한마디 말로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레이저 커팅기를 취급하는 그는 해당 분야를 예로 들며 자신이 가본 베트남, 태국, 일본에서의 상황에 대해 설명을 이어나갔는데 결국 어디에서든 중국 기업 동종업계 두 곳만 있다면 그들은 손해보는 악성 경쟁을 한다면서 현지 시장을 장악한다는 미명하에 심하면 십분의 일뿐이 안 되는 가격으로 공급을 해 이러한 과정 중 현지인들에게 미움받고 중국산 제품은 에이에스도 잘 되지 않는 품질 안 좋은 저가 제품이라는 인상만 남기게 된다면서 안타까워하였습니다. 끝으로 그는 안타깝다는 표정으로 우리 기업들은 해외 시장 개척 시 가격을 높여 품질을 향상시키고 이를 통해 핵심 경쟁력을 높이고 그렇게 얻은 이윤으로 좋은 에이에스를 제공해 해외 시장을 장악하고 좋은 평판을 얻을 수는 없는 걸까라는 말로 영상은 끝이 났습니다. 해외에서의 안 좋은 평판 이야기도 하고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악성 경쟁으로 인해 고생만 하면서 돈을 벌지 못하며 살아가는 중국인들의 현실에 대해 안타까워하고 있는 영상이었는데 또 다른 채널 한 곳에서는 작년부터 여러 채널에서 다뤄지던 베트남에 일하러 간 백이십만 중국인은 왜 돌아오고 싶어하지 않는가라는 주제 자체의 진위 여부를 알 수 없는 영상에도 선진국은 그러려니 했지만 자신들보다 못 산다고 깔보던 베트남에 가서도 돌아오지 않는다는 이야기에 많은 중국 네티즌들이 자국의 환경에 대한 댓글을 남기고 있어 일부를 정리해 함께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여 년 전에 석유 노동자들이 러시아로 가서 측량을 했는데 작은 여관에 한 달 머물다가 몰래 도망쳤고 주인은 파산했었음. 그 뒤로 그 작은 마을에서는 중국인을 받지 않게 됐다. 이런 일도 있었냐? 중국 국내에 보도한 적 없었나?
호남 벤젠 유출은 조금도 소식 없었고 캘리포니아 산불은 보름을 보도하셨지.
조심해라!
근본 원인은 사회복지보장 때문인 거다. 돈 못 벌면 굶어 죽는다고. 외국인들은 복지가 좋아서 일 안 해도 굶어 죽지 않잖아. 공무원처럼 보장된다면 이렇게 악성 경쟁은 안 했겠지. 본질을 짚은 거다. 악성 경쟁 안 하면 죽는 거야.
악성 경쟁이 사는 게 죽는 것만도 못할 지경까지 이르렀고 다들 소말이 돼버렸음. 국내 노동자 복리후생 줄이는 걸로 악성 경쟁에서 외국이 점점 우리하고 무역전을 하게 만들었다. 우리는 우리의 길을 걷지만 남들한테는 갈 길을 잃게 만들었다고.
맞아. 근데 내부에서는 미서방이 우리의 굴기를 겁낸다고 말씀하시지.
우징이 여권만 내밀면 남들이 부러워한다고 했던 거 아니었냐?
규칙 파괴. 규칙을 안 지키면서 규칙 파괴까지.
핀둬둬, 메이탄, 신성 요셴 같은 쇼핑 플랫폼들이 전국 소매점하고 가격전에서 전국 모든 산업을 망하게 했다. 가증스러운 것들. 난 이런 비판하는 말을 듣기 싫어한다. 난 그저 칭찬만 좋고 진짠지 가짠지는 상관없음. 듣기만 좋으면 되는 거야.
해외에서 중국인들이 악성 경쟁하고 가격전하면 이득 보는 거 외국인들이잖아. 쟤들은 왜 불만인 건데?
안 된다고! 처음에야 좋다고 생각하겠지만 쟤들 현지 전체 산업사슬을 위협하게 되는 거다. 네가 생각을 해봐. 안 그렇겠냐?
미친 듯 내부 악성 경쟁하고 결국 번 돈은 없으시지. 노동자 쥐어짤 줄만 아는 거다.
직원 쥐어짜는 건 중국에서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건지 모른다니까. <laughs> 속담이 있잖아. 죽을 거면 같이 죽자.
왜 미국이 관세를 올렸는지가 조금은 이해가 간다.
중국인이 세계적으로 차별받는 이유는 전부 다 유럽, 미국 주요 매체가 국제적으로 우리 중국을 지 멋대로 비방하고 있기 때문이다. 네가 말한 상품 가격이 너무 낮다는 건 전부 다 유럽, 미국이 구실 찾는 것에 불과하다고.
그래서 난 한 번도 레이진 응원한 적 없다. 인구가 과도하게 많은 게 주된 원인이다.
사실 다른 쪽으로 얘기해보자면 중국인의 근면함과 고생을 마다하지 않는 정신은 어떤 산업이든 중국인이 개입하기만 하면 풀 한 포기 남기지 않는 건데 경쟁력이 엄청 센 거임. 근면하고 노력이 과한 게 바로 악성 경쟁이다. 모든 일은 적당해야 된다니까.
우리가 부강해졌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질투를 받는 거지.
부강의 개뿔 무슨!
중국인들의 의식 기준과 전 세계가 인정하는 기준은 달라서 쟤들은 받아들이지 않는 거다. 신용을 지키지 않고 마음이 악랄하다. 항우는 왜 유방한테 졌는데? 서로 침범 안 하기로 해서 안심하고 있을 때 쳐들어와서 그렇잖아. 이게 삼십육 개 중 하나인 병불염사다. 무슨 일이든 다 규칙을 지켜야 되는데 악성 경쟁은 규칙 파괴라고. 해도 되는 일이 있고 안 되는 것도 있는 건데 해외에서 그렇다면 중국 국내에서도 그래야만 하는 거다.
감히 중국인하고 식품 사업 하려는 외국인이 아직도 있나 모르겠는데 우리조차도 매일같이 쓰레기 음식 먹고 있다고 생각하는구만.
오천년 중화문명은 설마 거짓인 거냐? <laughs>
이게 문명이냐? 그냥 완전 사기쳐먹는 거지. 스스로 소 말대고 돈 생각에 미쳤는데 거기다 남들까지 끌어다 지들처럼 만들잖아.
인성이 없으면 누구라도 무시하는 거임. 전기차 유럽 수출은 정부 보조금으로 낮은 가격으로 팔아 시장 점유하려고 하는 건데 유럽 각국은 전혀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우리가 보조금 쓰면 바로 관세 올려주겠다잖아. 우리 핵심 경쟁력은 바로 인구다. 저가의 배후에는 노동력의 착취가 있는 거임.
규칙 파괴자는 아무도 좋아할 리가 없지.
정치체제의 개혁 없이는 개혁의 성과는 이미 사라진 거다.
베트남의 체제 개혁 개방을 서방을 철저히 받아들여서 십오 년이면 경제 수준이 중국을 육박하는 게 기대된다.
부국에 가서도 안 돌아오고 가난한 나라에 가서도 돌아오길 원하지 않는다고? 쟤들은 노조가 있잖아.
중국인 백이십만 명이 베트남에서 일한다고? 충격이다. 중국이 몇몇 국가한테 포위 공격받고 병력 부족한 상황이라면 지금 중국인들은 전장에 나가길 원할까? 많은 집들이 한 자녀구만. 걔들이 희생되면 누가 부모를 챙김? 나쁜 놈들한테 괴롭힘 당하면 누가 보호하고?
부자건 가난한 사람이건 설거지를 하더라도 다 돌아오길 원하지 않잖아. 어떻게 된 건데?
넌 아무것도 모르는 거다. 베트남에서 일하는 건 해외 파견이라 월급 많고 마누라 구하기도 쉬워서지 중국보다 못하구만. 안 그럼 누가 베트남을 가겠냐고.
네티즌이 얘기한 거 봤는데 호주 여행 가서 차에서 내리자마자 다들 튀고 가이드만 남았다더라. 우리나라는 무조건 정치개혁 해야 한다. 안 그러면 인민들은 전혀 자신이 창조한 노동의 과실을 누릴 수 없으니까. 진짜 극도로 아이러니하구만.
아르헨티나, 베트남, 인도는 개발도상국 중 제도, 경영 환경이 가장 좋고 인구 밀집도가 가장 높은 곳이구만. 베트남을 과소평가하는 거냐?
내 예상이 실현됐네. 중국인이 베트남에 일하러 갔쇼.
베트남은 중국한테 무비자라서 그런 거다. 만약에 일본, 한국 같은 나라들도 무비자 해보라고. 나가서 일하는 사람이 훨 많을 테니까.
한국에 일하러 간 백만 명은 돌아오고 싶어하냐? 일본 간 연수생들은 비자 문제 아니면 돌아오고 싶어하니? 지금 중국 국내는 직장 경쟁이 치열하고 스펙과 학력이 걸림돌이잖아. 겨우 백이십만? 그 이상이라고! 베트남에 있는 몇몇 큰 공장들 중에 어느 곳에 중국인이 몇만 명씩 없는데!
육아 문화를 버리고 철저하게 현대 문명을 끌어안아야 한다.
비자 필요 없어서 막 나갈 수 있어 봐라. 아마 몇억 명은 나갈 듯. 그 한마디다. 사람은 높은 곳을 향해 가고 물은 아래로 흐른다.
아,
가증스러운 것,
가, 어머 어떻게 하지?
가증스러운 것.
아저씨 상
전체 산업사슬을 위협하게 되는 쟤들 현지 쟤들 현지 전체 사업 아이씨 쟤들 현지 전체 산업사슬을 위협하게 돼. 아이씨.
뭐야 이거 씨. 아씨.